오늘은 신앙의 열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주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대문교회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의 단순한 목적은 교회에 출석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의 목적이 단순히 교회에 출석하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신앙의 열매가 맺어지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을 통해서 열매 맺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물론 우리 자체에도 하나님 보시기에 신앙의 열매일 수도 있지만 우리의 삶을 통해서 신앙의 열매가 맺혀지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3차 선교 여행 중에 로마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그의 기대와 바람을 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들을 직접 만나고 싶어 하죠. 그런데 지금 상황이 그렇지 않아서 일단은 편지를 통해서 로마에 있는 교인들에게 권면을 하고 신앙을 나누고 있죠. 바울은 단순한 여행으로 로마에 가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로마 성도들의 믿음 속에서 맺히는 열매가 어떤 것인지, 그리고 그 실제적인 열매를 나누고 싶어서 로마에 가기를 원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오늘 본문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바울이 정말로 로마에 있는 교인들에게 바라는 것, 그리고 복음의 열매들이 무엇인지, 신앙의 열매가 무엇인지 본문을 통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8절 먼저 한번 볼게요. 제가 읽겠습니다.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울은 로마 성도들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바울은 로마에 있는 성도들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고 있다는 사실을 듣고 그 사실에 감사하며 편지에 담고 있습니다. 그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사실은 로마는 박해의 중심지였거든요. 로마에 있는 교인들은 박해를 받으면서도 신앙을 유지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멈춘 것이 아니라 그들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박해를 받으면서 신앙을 유지하는 것도 힘든데 박해를 받으면서 그들의 신앙이 온 세상에 전파되고 있다라고 하는 이 소문을 사도 바울이 들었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소식입니까? 바울 입장에서 그러니 그들이 정말로 어떻게 열매 맺고 신앙생활 하는지 가서 보고 싶다는 거예요. 그들의 믿음이 어떻게 온 세상에 전파되고 소문이 났는지 궁금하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편지에 그렇게 쓰고 있잖아요. 야, 너희들의 신앙이 온 세상에 전파되고 있구나. 내가 너무 궁금하고 너희들의 신앙이 전파되고 있는 것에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 믿음은 개인 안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그냥 나만의 믿음으로 끝나서는 안 되죠. 내 믿음이 세상 속에 드러날 때 그것이 열매가 됩니다. 내 믿음이 믿지 않는 가정 속에 드러날 때 그것이 열매가 되죠. 내 믿음이 세상 가운데 그리고 내 직장 속에서 드러날 때 그것이 자연스럽게 열매로 비춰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만의 믿음이구나 라고 해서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이렇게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면서 그것을 열매로 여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교인들이 박해를 받아가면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 그 믿음이 전파된 것을 들었어요. 그것 때문에 와, 그렇게 박해를 받으면서도 그 믿음이 널리 널리 퍼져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보며 그것이 열매구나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알게 됐죠. 11절 11절 한번 보세요. 제가 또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이함을 얻으려 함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울은 성도들을 견고히 세우고 싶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성도들이 견고히 서기를 원합니다. 복음을, 믿음이 세상 가운데 드러나는 것, 그것도 좋지만 그뿐만 아니라 그들의 신앙이 견고히 서야 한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알았어요. 바울이 생각하기에 편지만으로 부족했습니다. 그는 직접 만나서 서로의 믿음을 나누고 위로와 도전을 받고 싶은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도 도전받고 싶은 마음이 가득했어요. 그게 12절에 나와 있잖아요. 피차 안이함을 얻으려 함이라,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안이함을 받고 싶어. 나를 통해서 당신들도 안이함을 받고 당신들을 통해서 나도 안이함을 받고 싶어. 그런데 이건 편지만으로 되지 않아. 이거는 내가 당신들에게 찾아가서 당신들과 교제하고 신앙을 나누고 믿음을 나누고 복음을 나누고 삶을 나눌 때 가능해 라는 것을 사도 바울의 편지를 통해서 그들에게 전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이 생각하기에는 편지 갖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신앙의 성장은 혼자만의 묵상에서 끝나서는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신앙의 성장은 공동체 안에서 서로 교제하며 나눔이 있어야 합니다. 내 신앙이 잘 가고 있는지, 바른 길로 가고 있는지, 아니면 다른 길로 가고 있는지, 엇나가 있는지 이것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서로 교제하며 나눔을 가져야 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신앙생활 어떻게 하고 있고 어떻게 믿음을 지키고 있고 그리고 어떻게 경건생활을 하고 있는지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경건생활을 하는 모습, 내 신앙의 상태를 또 알려주어야 합니다. 그럴 때 서로 바울이 말한 것처럼 피차 안이함을 얻어서 신앙이 성장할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혼자 하는 게 아니죠. 세상 말로 독불장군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신앙도 혼자 골방에 처박혀서 성경 읽고 기도한다고 해서 신앙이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내 신앙이 바른 길로 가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서로서로 체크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게 공동체적인 교제고 공동체 안에서의 나눔이고 그리고 우리가 늘 하려고 하는 소그룹의 기본적인 목표이기도 합니다. 우리 또 13절 한번 볼까요? 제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울은 로마 성도들이 열매 맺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바울이 복음을 전한 최종 목적이죠. 바울이 생각하는 열매는 단순한 교회의 성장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복음이 성도들의 삶 속에서 자리를 잡고 드러나는 것을 사도 바울은 열매로 인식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그냥 숫자만, 사람의 숫자만 늘어나는 것을 바울은 그걸 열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성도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복음을 삶 속에서 끌고 가서 살아내고 그리고 살아내는 모습이 드러나는 것, 이것이 바울이 보기에 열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에 순종하는 삶을 사도 바울은 열매로 봤죠. 그러면서 16절 17절 한번 같이 또 볼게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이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선포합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온전하게 받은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뭔가요? 기도할 때 응답받는 것, 하나님의 음성을 깨닫는 것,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살아갈 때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복을 경험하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겠죠. 그러니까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통해서 경험되는 세상 가운데 경험되는 모든 일련의 과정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발현되는 겁니다. 복음을 온전히 받아들인 사람들에게는 이런 능력이 하나님의 역사가 그의 삶 속에서 나타나고 증명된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복음을 온전하게 믿는 사람들 가운데 나타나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가 생각하는 복음의 열매를 사도 바울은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걸 두 가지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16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게 첫 번째 열매인데요. 이것을 내적인 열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적인 열매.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을 내적인 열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말한 것처럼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삶의 태도가 필요합니다. 복음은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능력이 겉으로 삶의 일상 가운데 나타나기 위해서는 복음을 부끄러워해서는 그게 나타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복음을 온전히 신뢰하고 복음을 의지해야 합니다. 복음을 부끄러워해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가 없죠. 복음으로 인해 내적 열매를 맺는 것은 믿음을 숨기지 않고 자랑스러워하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 것, 내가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자랑스러워하며 살아가나요? 아니면 이거 말하면 좀 부끄러운데 숨기며 살아가나요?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복음이 자랑스럽습니까? 나를 구원하신, 죄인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내가 믿는 것, 그분의 삶을 닮아가는 것, 그분을 따라가는 것, 이것을 자랑스러워 하시나요? 아니면 부담스러워 하시나요? 아니면 부끄러워 하시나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이것이 정말로 자랑스러울 때 우리 삶 가운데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거든요. 근데 이것을 부끄러워할 때 우리의 삶 가운데 능력이 나타나지 않아요. 사도 바울은 이것을 열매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통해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삶의 태도가 겉으로 드러날 때 이것을 내적 열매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정말 복음이 부끄러운가요? 복음의 이 내용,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모든 것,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모든 것, 이 내용이 부끄러운가요? 아니면 복음을 믿는 사람들의 태도와 그들이 보여지는 삶의 모습 때문에 부끄러운가요? 복음을 믿는데 내가 예수님의 사랑으로 살아야 하는데 세상 가운데는 너무나도 고집스럽고 너무나도 이기적이고 너무나도 나의 욕망을 표출하며 사는 그리스도인을 보면서 복음이 부끄러운가요? 아니면 그런 사람들의 모습 때문에 내가 부끄러운가요? 아마 대부분 두 번째일 겁니다. 복음이 부끄럽진 않을 거예요. 너무나 자랑스러울 거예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야. 나는 죽어서 천국 가는 자야. 복음은 내 안에 나를 변화시키고 나를 거듭나게 했어. 나를 중생하게 했어. 이건 너무나도 자랑스러운 거죠. 이전에, 복음을 믿기 이전의 나의 삶과 지금의 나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어. 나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야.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따라가는 사람이야. 라고 하는 이 내용은 부끄럽지 않아요. 그런데 그 내용으로 살지 못하는 사람들의 겉으로 드러나는 그 모습 때문에 우리가 부끄러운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나 자신에게 그렇게 한번 물어볼 수 있어야 돼요. 나는 복음을 자랑스러워하며 그 복음에 순종하며 사는 사람인가? 아니면 복음을 받아들였지만 여전히 복음과 무관하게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또는 믿는 사람들이 보기에 부끄럽게 사는 사람인가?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여전히 복음을 믿으면서도 욕망이 가득 차 있고 이기적이고 고집부리고 악하게 사는 그런 삶을 믿는 사는 사람들이 볼 때 아마 부끄러워하겠죠. 그러니까 사실 정작 복음은 부끄럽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복음에 순종하며 살지 못하는 그 사람들의 태도와 삶의 모습 때문에 부끄러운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은 아니잖아요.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복음을 자랑스러워하는 분들이고요. 복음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는 분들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런 사람들을 향한 비판을 우리가 상쇄해야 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쏟아지는 비판을 우리가 다 맞닥뜨려서 상쇄해야 돼요. 더 사랑하며 살고, 더 겸손하게 살고, 더 순종하며 살고, 더 낮아지며 살고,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여주며 열매를 맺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부끄럽게 여기는 어떤 크리스찬, 복음에 순종하며 살지 못하는 어떤 크리스찬들의 비판을 우리가 상쇄해야 하는 거죠. 그것을 열매로 여겨야 합니다. 이게 이제 내적 열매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기 바랍니다.
아멘.
복음을 자랑스러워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 열매는 이겁니다. 외적 열매입니다. 외적 열매. 바울은 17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그러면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하고 오직 의인은 믿음에 살리라. 이게 외적 열매입니다. 바울은 17절에서 이렇게 얘기하면서 외적인 열매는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끝맺는 삶을 말합니다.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끝맺는 삶이 어떤 삶인가요? 어느 순간에 믿었어요. 중생했어요. 구원받았어요. 저와 여러분이죠. 자, 이 믿음의 삶, 이 구원받은 삶을 죽을 때까지 가져가는 거예요. 끝맺는 삶이란 그런 거예요. 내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 내가 이 믿음을 유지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외적인 열매입니다. 이게 외적인 열매. 죽을 때 하나님의 부름에 확신을 갖고 내 구원받은 이 감격의 확신을 받고 죽어가는 것, 이것이 외적인 열매예요. 그러니까 신앙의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의 길을 유지하고 지킨 사람의 열매, 이게 외적인 열매인 거죠. 율법이나 세상적인 방법으로 변질되지 않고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가는 열매, 이것을 사도 바울은 외적인 열매라고 이야기하면서 17절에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이렇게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열매는 언제 볼 수 있어요? 죽음 앞에서 볼 수 있죠. 인생의 말년에 볼 수 있죠. 인생의 말년에. 인생의 말년에 내 믿음이 정말 정말 그 믿음인가? 내가 시작할 때 간절했던, 시작할 때 소망했던 그 믿음을 죽음 앞에서도 여전히 유지하고 있나? 그걸 이제 보면 알게 되겠죠. 지금 우리는 외적인 열매를 아무도 서로에게 판가름할 수 없습니다. 판가름할 수 없죠. 결국에는 죽음 앞에서 나 자신을 보며 나는 지금 신앙과는 무관하게 이 죽음을 맞닥뜨리고 있나? 나는 지금 그리스도의 사랑과는 무관하게 이 죽음을 맞닥뜨리고 있나? 죽기 싫어서 발버둥 치는, 인생의 말년에 뭔가 좀 더 가져보려고 애를 쓰는, 인생의 말년에 뭔가 좀 편안함과 안락함을 유지하며 살아보려는 그런 몸부림이 내게 있다면 한번 내 신앙의 열매, 이 외적인 열매가 어떤지 한번 돌아보면 판가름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도 여러분의 외적 열매를 가늠할 수 없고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외적 열매를 지금은 가늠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확신할 수 있는 건 여러분의 내적 열매인 거죠. 내적 열매를 유지하고 유지하고 유지하면서 드러나는 이 외적 열매는 인생의 말년에 판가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인생의 말년을 잘 가꾸시며 외적 열매를 향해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주변에 이제 하나님 나라에 가기 얼마나 남지 않은 분들을 보고 계실 거예요. 주변에 어떤 분들이든 그분들을 보면서 아, 왜 저러실까라고 하는 생각이 든다면 아마 어떻게든 여러분의 신앙의 기준으로 판가름 되겠죠. 인생이 마무리될 때 외적 열매는 드러납니다. 여러분 외적 열매를 거룩하게 그리고 아름답게 잘 맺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한 성도가 직장에서 회식 자리에 갔습니다. 분위기가 무르익을 무렵 동료 한 사람이 그에게 이렇게 물어요. 야, 넌 왜 술잔을 들지 않니? 우리 사이에 유별나게 너 혼자 그렇게 특별하게 굴어야 되겠어? 라고 직장 동료가 물었습니다. 그때 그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조용히 대답합니다. 저는 주일마다 예배드리고요. 신앙생활 하고 있습니다. 제게는 하나님 앞에서 지키고 싶은 믿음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한 거예요. 순간 자리가 조용해졌습니다. 몇몇은 비웃었죠. 아유, 저 신앙 뭐라고. 나도 교회 다니는데 뭐 목사님 괜찮다고 하는 것 같아. 뉘앙스가 뭐 별말 안 하더라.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었을 겁니다. 그렇게 몇몇은 비웃죠. 또 다른 이들은 오히려 그 사람을 존중의 눈빛으로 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나중에 동료 중에 한 명이 찾아와 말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 나도 교회를 다녀볼까 고민 중이었는데 네 모습 때문에 내가 도전을 받고 큰 힘이 됐어 라고 하면서 교회 다닐 것을 결심하는 그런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그 성도의 작은 고백이 열매가 된 겁니다. 이게 말하는 내적인 열매가 외적으로 드러나는 그런 모습인 거죠. 어떤 사람이 야, 괜찮아 괜찮아, 나도 교회 다녀, 뭐 한 잔쯤이야 하면서 벌컥벌컥 마시는 그것이 쌓여 나중에 외적 열매가 될 겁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시작된 내적인 그 별거 아닌 열매를 허무는 순간 나중에 내 외적 열매는 아무것도 안 남게 되겠죠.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믿음을 붙든 것이 결국 또 다른 열매를 맺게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대문교회 성도 여러분, 바울이 로마 성도들에게 기대한 열매가 오늘 우리 가운데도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내적 열매를 늘 맺어가시기 바랍니다. 가정과 직장과 이웃 앞에서 믿음을 숨기지 말고 자랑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첫 번째 열매고요. 두 번째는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끝맺는 신앙을 가지십시오. 그것을 갈망하십시오. 신앙생활이 길어질수록 세상적인 방법으로 흔들리기 쉽습니다. 신앙생활이 길어질수록 매너리즘에 빠지기 쉽습니다. 아, 오늘도 그 예배, 오늘도 그 찬양, 오늘도 그 말씀. 그래서 지난주에 듣던 거, 지난주에 부르던 거 똑같지 뭐. 이렇게 하면서 신앙이 길어질수록 매너리즘에 빠지기 쉬워요. 그런데 여러분, 매일같이 새로운 갈망으로 예배 가운데 나오고 찬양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끝맺는 신앙을 갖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서로의 믿음을 세우는 교제에 힘썼으면 좋겠습니다. 내적 열매, 외적 열매를 체크하는 건 교제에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신앙생활 잘하고 있어? 이건 교제에서 신앙생활을 교제에서 체크할 수 있죠. 이 교제란 게 뭔가요? 주일 예배죠. 주일 예배 나와서 서로서로 찬양하고 예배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신앙생활 괜찮게 하고 있구나, 잘하고 있구나, 힘들구나, 내가 저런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지라고 하는 거죠. 그게 주일 예배를 통해서 나누는 거죠. 또 우리 말씀 묵상이나 소그룹 모임을 통해서 서로 위로하고 도전받을 때에 더욱 풍성하게 서로를 세우는 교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로마 성도들에게 바랐던 신앙의 열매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었습니다. 내적 열매였고 외적 열매였습니다. 우리 동대문교회 성도님들도 각자의 자리에서 이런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열매 체크할 수 있는 거 체크해 보세요. 나 내적 열매 얼마나 잘 거두고 있나? 자, 그리고 향후에 외적 열매 나 얼마나 잘 마무리 지을 수 있을까? 지금 꾸준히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 애쓰시며 나가는 여러분들 모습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축복합니다.